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중국 레고 짝퉁 제조업체인 벨라에서 만든 프렌즈 올리비아의 집이라는 제품입니다. 물론 레고 정품 3315 올리비아의 집 제품을 그대로 갖다 카피한 제품이고요. 요거는 몇 피스더라? <laughs> 저거 방송할 때 헤매더니 695piece짜리 제품입니다. 자, 정품 같은 경우에는요, 2012년도에 출시가 됐다가 현재 단종됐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인터넷 쇼핑몰 찾아보시면 2016년도 8월 현재 9만원 정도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나중에는 아마 가격이 더 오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저번에 그 학교 제품 보여드렸는데요. 학교 제품이랑 비슷하게 modular 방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집을 4층, 2층 건물인데 요거를 이제 뭐 4층으로 바꾸는지 3층으로 바꾸든지 그렇게 다양한 모습을 바꿀 수 있는데, 친구들과 놀러 가서 올리비아 집에서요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마당에서 그네도 타고 노시고요. 올리비아의 방에 올라가셔서 재밌게 노실 수 있는 그런 스토리의 제품 되겠습니다. 자, 박스 이미지인데요. 아까 보여드린 앞쪽 모습이랑 같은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아버지가 바베큐 멋지게 만드시는데 멋지게 생겼죠. 자, 이따가 실제 피규어랑 보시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잔디 깎으시면서 이쪽에 계시고요. 자, 올리비아 같은 경우는 엄마 아빠 수고 좀 해주세요. 이제 친구들 데리고 올게요 하면서, 자, 프렌즈에 있는 친구들, 저기 어디 갔어? 자, 여기 있는 친구들하고 이제 파티를 벌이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박스 뒷면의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미니 봉투가 1번부터 7번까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짝퉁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통째로 한꺼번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모듈 방식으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요. 다 분해가 돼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만들 수 있느냐. 자, 저렇게 3층 건물로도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길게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4층 건물로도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프렌즈답게 다양한 소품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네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편함 들어가 있고, 저기서 이제 바베큐 파티 멋지게 할 수 있는 거 들어가 있고, 근데 이쪽에 보시면 저 샤워 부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가 뭐 요리하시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꽃단장하는 모습, 농사 짓는 모습, 자, TV 보면서 즐기는 모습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올리비아의 집 말고요. 스테파니, 뭐 안드레아, 그 다음에 엠마, 그 다음에 미아의 집 등 그런 것들도 다양한 시리즈가 있는 것 같네요. 프렌즈 제품 같은 경우 보여드리면 아, 이거 여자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게 되지만 그 제품 이렇게 보게 되시면 생각 외로 좀 디테일도 좋고요. 아이들이 가지고도 놀기도 좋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다양한 소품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보시다 보면 오, 괜찮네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보통 그 레고 크리에이터나 무슨 뭐 다른 제품들 보시게 되면 집이 이렇게 앞쪽은 되게 이렇게 리얼하게 되어 있는데 뒤쪽 같은 경우도 리얼하게 만들어 놓잖아요. 근데 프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자아이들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 상황놀이 그런 거 하기 때문에 앞쪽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뒤쪽은 뻥 뚫려서 이제 아이들이 갖고 여기서 이제 뭐 소꿉장난 놀이를 한다든지 그런 거 하기 위한 뭐 공간이 들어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자아이들을 위한 제품들은 레고 프렌즈, 그 다음에 디즈니 프린세스, 엘프 등이 있는데요. 가장 어린아이들을 위해서는 이제 그 디즈니 프린세스가 가장 연령대가 어리고요. 그 다음에 프렌즈, 그 다음에 엘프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씩 한번 디테일한 모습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지 돌아오셔서 미니 피규어 엄마 아빠 올리비아 들어가 있는데, 자, 이제 그만 서주시고요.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사진은 아버지가 참 멋지게 되어 있는데 아버지 모습이 상당히 좀 안타깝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너무 돈 벌어 오시냐고 힘드신지. 자, 뭐 짝퉁이라서 피규어 자체의 품질이 좀 부실한 것 같고요. 자, 엄마입니다. 엄마 캐릭터 아주 그냥 이쁘장하게 잘 되어 있는데, 요것도 보시면 미니 피규어에 좀 뭐라 그럴까, 티끌 같은 게 좀 많아가지고요. 그런 좀 부분은 많다는 거, 그냥 정품도 이렇게 생겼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2층 집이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1층부터 보도록 하죠. 이쪽에 보시면 무슨 마인크래프트처럼 농장 같은 느낌입니다. 자, 저기 당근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무슨 뭐 저기 무당벌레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저 농사 짓고 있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입구죠. 올리비아의 집이 입구고요. 여기 이제 편지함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가보시게 되면 이쁜 꽃들이 자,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해바라기 같은 그런 느낌이죠. 상당히 좀 큰 느낌으로 되어 있는 꽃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잔디깎기 기계 들어가 있고요. 야외에서 바베큐 그릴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고기 구워 드실 수 있는데 소세지가 떨어져 있네. 여기 테이블에서 맛있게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쪽에 뒤쪽에 보시면 그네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움직이는데 짝퉁이라서 <laughs> 야, 고정이 되네. <laughs> 자, 원래 좀 잘 움직여야 되는데 좀 부드럽게 움직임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집이 4개가 있는데 여기 문 열리고 닫히고 하는 기능 들어가 있겠죠. 자, 문 열리고 닫히고 하는 집. 집 색상은 약간 좀 프렌즈답게 이쁘장한 색상으로 나와 있고요. 스티커들로 그냥 집에다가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창문도 이쁘게 되어 있고요. 물론 창문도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자, 에이, 손이 잘 안 열려서 이따 위에 거나 열어봅시다. 자, 2층에 보시면 자, 고양이가 한 마리 있는데 여기서 키우고 있는 애완고양이 키티입니다. 키티가 저쪽에 방 쪽에 올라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창문도 돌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층에 보시면 자, 테라스에다가 자, 아주 그냥 누워서 할 수 있는 아주 그냥 금수저 같은 집, 아주 멋진 2층 집에 옥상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쪽에 지붕 들어가 있고요. 아주 멋지게 돼 있고 뒤쪽은 바다네요.
자, 뒷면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각의 모듈이 총 4개 들어가 있고요. 앞에 그 따로 있는 농장 같은 경우도 따로 분리가 됩니다. 뭐 그냥 붙여만 놓는 방식이고요. 아까 옥상 같은 경우 보셨듯이, 자, 테라스에 비치 파라솔까지 쫙 있고 의자도 있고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아, 위에 꽃이 떨어졌구나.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샤워실입니다. 여기 거울 같은 스티커, 실제로 약간 거울같이 비치죠. 자, 테이블 들어가 있고, 자, 손 닦는 욕조 있고, 변기, 양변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샤워 부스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아주 그 독특한 뭐 블록을 이용하셔서 투명 블록으로 해서 열리고 닫히고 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레고시티 소방서에서 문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 블록입니다. 그 블록 이용하고 있고요. 바닥에 아주 타일 블록으로 이쁘게 장식을 해놨죠. 자, 이쪽에 가시면 올리비아의 방입니다. 올리비아의 방인데요. 자, 이쪽도 보시게 되면, 자, 밖에 아까 창문 쪽에 고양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침대입니다. 침대도 아주 이쁘장하게 되어 있죠. 침대에다가 가방 들어가 있고, 여기 올리비아의 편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의자가 들어가 있는 데다가 저쪽에 보시면, 자, 저것도 거울로 비치는 방식으로 돼, 거울은 아니고 이제 그 스티커 방식으로 하는 건데, 자, 저쪽에 뭐 트로피도 들어가 있고, 자, 이런 도구들, 뭐 향수, 뭐 빗 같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래층으로 내려볼까요? 저쪽에 보시면, 아, 저 이건 이따 보자. 자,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가, 이쪽은 이제 주방이죠. 주방인데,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가 아주 큼지막한 게 들어가 있네요. 냉장실, 냉동실 들어가 있고, 여기 오늘 뭐 친구들 명단인가, 뭐 메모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테이블 들어가 있어서 뭐 각종 소품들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테이블 의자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요리하는 거, 저 주방 공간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쪽에 보시면 뭐 믹서기 같은 것도 들어 있고요. 다양한 요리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소꿉장난 하기도 좋은데 소품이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자, 이쪽 같은 경우는 거실인데요. 자, 아주 TV 볼 수 있는 겁니다. TV 한 40인치 되려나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TV 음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1인용 소파 그래가지고 소파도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요건 이제 2인용 소파 들어가 있어서, 자, 이렇게 집안이 아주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크리에이터 같은 거를 만든다면 여기 뭐 계단 있거나 그런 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가지고 노시는 정도이기 때문에 뭐 계단이나 그런 거는 실질적으로 구현을 해놓진 않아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게 전부가 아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modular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분해가 가능합니다. 자, 옥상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나온 제품을 보시면은 그 리디의 집, 그거 보시게 되면 그것도 좀 분해가 되고 하는데, 그거보다 좀 더 예전 버전인데 이것도 꽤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지붕 따로 분리가 되고요. 자, 욕조 같은 경우에도 따로 분리가 되고, 자, 이것도 이렇게 따로 빠지죠. 자, 이렇게 따로 하나 빠지게 되고, 자, 욕실 같은 경우에도 빠지는데요. 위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쉽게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정도 되어 있습니다. 물론 확 밀어버리면 <laughs> 무너지는 건 어쩔 수 없겠죠. 그리고 아래층 같은 경우에는 자, 테크닉 핀을 이용하셔서 밑에 이런 모듈로 두 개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4개의 모듈을 가지고요, 여러분이 뭐 섞어서 멋진 집을 만드시면 되는데, 자, 요거는 좀 앞에 정원이 나 있어서 애매하긴 하지만, 자, 위쪽에다가 살짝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화장실을 3층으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자, 옥상 쪽에다가 자, 집을 올려주시면, 자, 4층짜리 집이 순식간에 이렇게 쫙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거 갖다가 자, 요것도 가져다가 앞쪽에다가 붙여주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자, 요런 또 집이 또 간단하게 완성이 되는 거죠. 자, 뒤로 돌려주시면 뭐 모양이야, 아까 그 정도 그 기존에 있던 거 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고, 집에서 보관할 때는 이렇게 또 세워서 보관하시면 공간 활용도 좋고 하긴 합니다. 자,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저번에 보여드린 그 요것도 Bela 제품, 짝퉁 제품인데, 자, 요거 저 학교 제품이죠. 학교 제품 해가지고 저것도 마찬가지로 모듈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3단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요거랑 요거랑 호환이 됩니다. 사이즈가 똑같아 가지고요, 호환이 돼서 자, 이 위에다가 쫙 하고 올려주셔서 살짝 끼워주시면 사이즈가 가로 세로가 같아 가지고요. 자, 잘 껴져라, 불안하다. 자, 이렇게 껴서 주시면, 우와, 자, 7층짜리 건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와, 레고로 7층 건물짜리를 만들다니. 자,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서 활용하실 수도 있는 아주 멋진 아이디어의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자, 뒤쪽으로 돌려서 보시면, 자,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야 돼, 이거. 그게 꽉 꽉 끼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못하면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자, 위쪽부터 보시면, 자, 맨 위에 올리비아의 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 들어가 있고, 주방 있고요. 자, 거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학교 교실. 자, 여기는 학교 서클실, 여기는 학교 입구. 자, 이런 식으로도 자, 변형하셔서 구성하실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블록을 만드시면 다양하게 활용하셔서 멋지게 응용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학교 제품도 보시다시피 옆에 modular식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요 제품 여러 개 구해가지고 모아놓으면 아주 그냥 그 레고 크리에이터 그 10,000번대 제품을 너무 능가하는 멋진 그 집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좀 멋진 올리비아의 집인데요. 자, 요거 저 레고 프렌즈 제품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보면 좀 저 닌자고 무슨 뭐 넥소나이츠 그런 것 같이 좀 허황된 그 진짜 실제 사실이 아닌 그런 저 스토리들이 많거든요. 프렌즈에 보시면은요. 그래가지고 프렌즈 아이들 같은 경우에 무슨 뭐 디자이너를 꿈꾸는지 뭐 무도인이 된다든지 뭐 그런 것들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래에 바라시는 꿈이 있다면 레고 프렌즈나 뭐 그런 데서 비슷한 제품들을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드셔가지고요, 식상에 두시면서 자신의 미래의 꿈을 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저 미래에 진짜 그 행복한 가족을 꿈꾸고 싶다, 이런 멋진 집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같은 경우에도 이런 제품 만드셔가지고 책상에다 두시면서 공부하시다가 공부가 힘들고 그럴 때마다 이런 거 보시면서 나도 힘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방송 이거 생방송으로 조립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많이 얘기를 나눴었는데, 나눈 것 중에 하나가, 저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요. 근데 우리 집은 돈이 많이 없어서 이런 집에서 못 살아요. 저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고요. 이렇게 돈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 열심히 노력을 안 하셔서 그런지도 좀 모르겠지만요. 자, 여러분들 부모님이 부모님도 이런 데서 여러분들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긴 하겠죠. 근데 뭐 돈이 안 되니까 못 하는 건데, 여러분들 부모님이 안 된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벌고 행복해지셔서 이런 집 멋지게 지으셔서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집에서 함께 살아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의 미래의 멋진 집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보시고 그 집을 꿈꾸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멋지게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